거꾸로 쳐봐야겠다.
어? 많이 거꾸로인데.
그림 선수 할래?
나야말로 거꾸로 합시 보자. 나야말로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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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
어, 그려봐.
됐다.
뭐 그릴까? 파란색으로.
이 자꾸 기 나오니까 저- 불편해한다. <laughs> 화투들 내보다 더 다 잘 친다, 이 선수들이.
패가 이렇나? 어? 어머.
아! 예갈.
아, 청단의 꿈이 엄마 때문에 깨져가지고.
나도 좀 깨보자고. 맨날 니만 할 거야?
으, 네.
큰일 났다. 이거 잘렸네. 잘려. 이래 쥐고 앉아. 꼭 쥐고 미친년이.
그렇게,
에이씨.
으, 미친년.
저렇게 못 이긴다니까.
응.
오!
젊은 애들 기세를 이길 수가 있나.
꼭 쥐고 앉아갖고.
탈탈탈.
아, 뭐야.
음.
아이, 깡나게.
이, 어, 아빠 주워줄게. 여기 있네. 주세요.
둘 다 잘한다.
전아, 안 된다고 화내지
둘 다.
주세요.
말고.
둘 다 잘해서.
주세요.
어우, 나는 하나 떨어졌네. 아, 이점.
여기 있네.
아!
이제, 이제, 이쪽은.
따라한다. 아!
자, 이것도 있고.
줘라, 줘.
엇박 걸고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.
아, 있다, 이 사람아.
바로, 어, 이, 아니다, 이 사람은 나옴.
아, 이거 큰일 났네.
이게 맞지.
그 오른쪽 그거였다.
이것도 못 들고.
그거서 지고 있다, 이가, 이 바보야.
아니다!
아, 이거, 자, 자, 자.
받아, 씨.
그래서 흘러간다, 이가.
음, 아, 알았어. 자, 줘.
그래서 내가 먹는다, 이가.
이게 왜 뺏긴다, 이쪽으로.
Yes.
그걸 주스면 여기서 잘라먹고 이쪽에서 저기 이쪽으로 올 건데.
그래. 그래서 내가 달라는 뜻이지. 예, 안 주더라고.
1, 2, 3, 4, 5, 6.
아, 그런 거야? 어떻게 그렇지?
1,
초짜, 초짜,
초출이잖아.
2, 3, 4,
초짜.
그러니까 내가 들고 있다, 애가.
5, 6. 2,000원, 4,000원인데 4,000원, 8,000원.
여태까지 초, 여태까지 초짜라는
음.
흔들었음.
거는 다 지고 있다는 얘기야.
그래. 그건 네가 안 주면 내가 준다, 애가.
아,
근데 어째, 그냥 어쨌든 뒤에 구 떠서 내가 이기긴 했어.
그러니까. 아, 이기는 거는 문제가 많이 준다, 이거, 그거.
어, 그건 그래.
어. 안 주,
난 하산해야겠어.
내가, 어,
안 주더라고.